강아지똥 지원, 지원이 파닥파닥 물고기. 아, 아. 왜 이렇게 도리도리를 많이 하세요? 네? <laughs> 도리도리? 도리도리? 지원이 도리도리도 해봐. 도리도리도 해봐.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응? 도리도리 하자, 도리도리, 도리도리. 지원이 도리도리. <laughs> 빠비 빠비 빠빠 삐빠 빠비 빠비 빠빠 삐빠 빠비 빠비 빠빠 삐빠 빠비 빠비 빠빠 삐빠 빠비 빠비 빠빠 삐빠.
뭐, 뭐, 목으로 잘 안 먹네. 맛있는데 안 먹노?
네?
목은, 목은 좀.
아가씨, 안 주무실 거예요? 안 주무실 거예요? 네. 어? 아이, 너무 귀여워요. 어쩜 이리 이뻐요. 네? 빠삐빠빠빠삐빠 빠삐빠삐빠빠삐빠 빠삐빠삐빠빠삐빠 빠삐빠삐빠빠삐빠.
두둥.
지원이, 지원이, 에이 귀여워. 너무 예뻐. 응?
근데 그 와중에 저희가 인원이 좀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너무 많은 거예요. 정말 큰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최대한 내가 꾸려나갈 수 있는 데까지 꾸려나가보자라고 해서 되게 많이 저희가.
지원이야? 아, 아, 지원이, 아, 아, 지원이, 아, 웃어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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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지원이, 아, 오케이, 끝. Good girl. <laughs> 지원이, 아.
공주님, 공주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일어나 보세요, 공주님. 공주님, 안 일어날 거예요? 네.
별을 향한 탐험까지 이제부터 당신의 가장 위대한 임무가 시작됩니다. 길가메시 왕이시여, 많은 것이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침에 똥 쌌어. 시원이. 아침에 똥 쌌어. 나 똥 쌌죠. 아빠, 나 똥 쌌어요. 응? 아침부터 똥 쌌어요. 쾌변을 했어요. 나날이 커져가고 있다고. 응? 지원, 나날이 커져가고 있다고. 공주님, 저기요. 머리카락을 좀 놔주세요. 감사합니다. 머리카락을 놓으셨군요. 네 머리카락을 잡아당기고 그러세요. 네? <laughs> 지원이, 미디어 no! 미디어는 안 돼. 미디어 no. No. <laughs> 헤이. <laughs> 미디어 no! 모빌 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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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laughs> 결국 피아노를 밀어버렸어요.
아, 웃겨. 오빠 이거 한 번 더 해봐.
자기소개하기 전에 영수님의 그런 독단적인 모습이 나왔었어요. 대표적으로 인터뷰할 때 나는 나는 솔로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해놓고 그렇고.
위커맨을 사용해 인신공양으로 인간을 희생시켰습니다. 위커맨은 나무를 사용해 만든 사람의 형상을 지닌 구조물인데 이집 켈트족은 거대한 사람 형상의 구조물을 위커맨으로 사용했습니다. 동물을 가두는 동굴과 다름없어서 위커맨 안에는 인신공양의 대상들이 들어갈 수 있었는데 범죄자나 포로들이 위커맨 안에 갇히게 되면 켈트족의 사제들이 위커맨을 불을 붙이는 것입니다. 다만 시기가 오래되어 명확한 증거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는 현대의 일부 종교의식이나 축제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위커맨의 크기도 작아졌고 사람의 희생을 보여주지도 않기 때문에 과거 켈트족과는 다르다고 봐야 합니다.
뭐야? 이거 뭐야, 엄마? 응? <laughs> 지훈이 잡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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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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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잘 잡았다. 응? 뭐야 이거? <laughs> 느낌 이상해. 느낌 싫어. 느낌 이상해. 잡아봐.
원래 사람을 잡으면 이 박 정도 잡아서 바캉스 해야 돼요. 입실 퇴실 생각해보면 우리 여행도 못 가고. 그래 맞아. 하루 갈 필요 없어. 도로 가자. 아, 솔직히 한 중정도로 합시다. 하루 하지 맙시다. 중정도로 한 숙소에서 그럼 이 박을 하는 거야. 한 숙소에서. 이동 없이. 그게 편한.